순천시 홈페이지에서 캠핑 그라운드의 정보를 얻었다. 우리 주변의 자연을 더 자유롭고 책임있게 즐기고자 캠핑을 처음 접하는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하는 일박 이일의 교육 프로그램이다. 안전수칙을 지키고 입장을 하였다. 비 소식이 있어 걱정하였지만 하늘도 우리를 도와주는 건지 덥지도 춥지도 않은 캠핑하기 딱 좋은 가을 날씨다. 색다른 녀석들에서 기본 준비물이 담겨있는 welcome gift pack을 준비해 각 팀에 나눠주었다. 아직 행사장은 진행자들의 손길이 분주하였다. 영상 기록차 체크인 시간 전에 도착해 방해가 되는 건 아닌지 살짝 죄송스러웠다. 캠핑 그라운드는 교육부 주최, 순천시 전라남도, 전라남도 교육청, 국가평생교육진흥원, 그리고 색다른 녀석들의 주관으로 이번 제칠 회 대한민국 평생학습 박람회에 포함되어 있는 행사이기도 하다. Welcome gift pack에 캠핑 안전수칙, 에티켓에 관한 책자와 마스크, 핫팩, 비화식 식사, 마시멜로가 동봉되어 있었다. 아직 준비 중인데 들뜬 정우는 테이블을 먼저 펼쳐보았다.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이리저리 만져보더니 테이블을 완성하였다. 이 작은 테이블 하나로 이리도 신나한다. 텐트 치고 나면 놀랄 정우의 얼굴이 기대된다. 색다른 녀석들에서 팀당 제공되는 텐트, 타프, 테이블, 간이 랜턴, 매트를, 개인에게는 캠핑체어, 침낭, 옛날 도시락, 핫팩, 마스크를 제공해 주었다. 뒤쪽으로 가면 캠핑존 입구를 가리키는 플랑이 붙어 있었고, 이 안으로 들어오게 되면 귀여운 꼬마 인디언 텐트와 에어를 이용해 쉽게 만들 수 있는 체어가 여러 개 마련되어 있었다. 이곳은 책 읽는 캠핑존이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다양한 주제의 책이 있고 안락하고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이용할 수 있도록 마련되어 있다. 정적인 어린이 캠퍼를 위한 어른들의 배려인 것 같다.
행사장 쪽으로는 봉고차를 개조하여 만든 자체 제작 캠핑카와 루프탑을 설치한 캠핑카, 그리고 장비들을 나열하여 캠핑에 생소한 우리들이 쉽게 볼 수 있도록 전시해 주었다. 와, 요즘 차박이 유행이라던데 이 정도의 장비라면 전국 어느 곳을 주저없이 떠날 수도 있을 것 같다. 오프로드 차량은 내가 갖고 싶을 정도로 탐이 났다. 혼자 연신 호시탐탐 노려보며 이곳 저곳 관찰을 하였다. 홈캠이거나 커플과 함께라면 이렇게 미니를 이용해서 차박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 와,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캠핑 장비들은 정말 신기하고 예쁜 게 많은 것 같다. 상상 이상이다. 교육이 시작되었다. 캠핑 에티켓 매너도 가르쳐 주시고 캠핑의 종류, 그리고 텐트를 치고 개는 방법, 침낭을 펴고 개는 방법 등 상세히 설명해 주셨다. 자, 이제부터 우리가 직접 피칭을 해보는 시간이다. 정우와 함께 기억을 더듬으며 해보기로 하였다. 이상하다. 분명 설명을 들었을 때는 쉽고 간편해 보였는데 갑자기 멘붕이 왔다. 결국 멀리서 지켜보던 선생님께서 오셔서 도와주셨다. 답답해 보이셨나 보다. 이 영상은 고이 남기고 싶다. 초구의 실수, 아들과 처음 해보는 텐트피칭, 추억이 깃들여진 영상이다. 나중에 보면 많이 웃을 것 같다.
비록 도움은 받았지만 그래도 우리만의 텐트가 완성되었다. 이제 실내를 꾸며줄 차례다. 비록 꾸밀 거라곤 매트와 침낭 하나이긴 하지만 이 설레임은 감성 캠프를 준비하는 마음과 맞먹을 것 같다. 잠깐의 자유시간이 지나 캠프 시 이용할 수 있는 얇은 나무를 이용한 도마를 만들어보는 시간이다. 고사리 같은 손으로 사포질하는 모습이 마냥 귀엽다. 정우, 사포질은 잘 되고 있겠지? 구멍을 뚫고 오일을 골고루 발라 하루만 말려주면 된다고 한다. 와, 벌써 저녁 시간이다.
이건 뭐야?
비와씨 캠프이기 때문에 저녁은 도시락이다.
우와.
네, 맛있겠다.
자, 정민, 정우 소감이 어때요?
아주 좋아요.
너무 좋은데 숟가락이요.
엄마 한번 봐주고.
너무 좋아요.
숟가락은? 엄마 나 친구야.
하루가 정말 빨리 가는 것 같다. 대망의 불멍 시간이다. 우리 조는 낮에 아이들끼리 친해진 사이트 세 팀이 자연스럽게 모여졌다. 이곳의 주인공은 너희들이기에 엄마가 희생한다. 드디어 점화! 잘 쌓아놓은 장작을 세워 큰 불을 만들었다. 지루하지 않게 게임을 진행하여 웃음소리가 넘쳐났다. 역시 불장난은 어른이나 애들이나 재미있나 보다. 멋진 선생님이 우리 팀에게 특별히 마법가루를 뿌려주셨다. 레인보우 불멍가루라고 한다. 어쩜 이렇게 이쁜지 화면에 다 담지 못해 못내 아쉬웠다. 하지만 내 눈에 가득 담고 왔으니 이것으로도 충분하다. 조명 아래 이젠 에티켓 시간이다. 아이들은 잘 생각이 전혀 없는 듯하다. 새소리 가득한 아침이 왔다. 정말 밖에서 잠을 자니 이런 소리도 듣는구나.
이 녀석들 어제 늦게 잠을 자더니 일어나지도 못한다. 따뜻한 물 한 잔에 마음이 여유롭다. 눈을 뜨자마자 특공대들이 모였다. 정말 친화력이 갑이다. 한편으론 맑은 영혼의 아이들이 부럽기만 하다. 아이들과 함께 정리를 하는데 시키지 않아도 서로 도와가며 한다. 각자의 짐을 정리하고 대여해준 물품들을 반납하며 주변에 플로킹을 시작하였다. 일회용 사용을 줄이고 다회용기를 이용한 덕에 쓰레기가 많지 않다. 이 녀석들 헤어지기가 너무 아쉬운가 보다. 일 박 이 일 캠핑 그라운드는 타인과의 배려, 자연과 함께하는 문화를 배울 수 있는 기회였다.